안녕하세요, 에쿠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먹방 후기, 네, 그 겸사겸사로 이걸 foot젤리 아시죠? 네, 마트에 거의 자주 파는 그거 제품이에요. 제가 오늘 시험을 쳐서 이제 이런 거 동영상 많이 많이 올릴 수 있게 됐어요. 그래도 제가 미리미리 찍어둔 게 있어서 뭐 막 떨어지진 않았을 거예요. 동영상이 많이 없진 않을 거예요. 그래서 과일 냄새나. 그래서 많이 봐주시면 해요. 이거 랜덤이거든요. 이게 3개인가 4개 중에 랜덤이에요. 완전 다 빨간 것도 있고, 이걸 2개 사오셨었는데 그건 아예 다 빨간 거였는데 저는 이걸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아닌가? 아, 이거 제일 맛있긴 맛있죠. 맛있어요. 지금 이걸 먹어볼까요? 다 이색인가? 먹어볼게요. 근데 이 색깔마다 맛이 다를 수 있어요. 그래서 색깔마다도 먹어볼게요. 잠시만요. 일단 얘 이렇게 딱 평행하게 잘라주고 먹어볼게요. 지금 제가 양치질을 몇 분 전에 해서 좀 맛이 틀릴 수도 있어요. 일단 이 파란색. 모르겠어요. 후르츠 맛 나요. 얘 보라색. 얘는 걔보다 약간 달아요. 코스염 같아. 네, 빨간 거. 빨간색이 제일 안 달고, 그 다음 파란색, 그 다음 보라색 이순 같아요. 제가 먹은 걸로는. 이게 다 똑같아요, 색깔. 그죠? 그죠? 다 똑같죠? 마지막에는 이렇게 접혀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foot젤리 시식을 마치겠습니다.